아, 로비도 한번 보실래요?
여기는 네, 로비입니다.
1층에.
어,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근데 엘리베이터 몇 층까지 있니? 이게, 아, 이게 펜트하우스야?
46층까지.
46층이?
어, 여기는 아니고요. 이게 동마다 달라요.
아, 아, 동마다.
동마다 층수도 조금씩 다르고.
음, 63평 아이파크에 들어왔습니다. 어, 여기가 마루인데 저 밖으로 보니까 전망이 되게 좋네.
네, 전망은 진짜 좋아요.
어, 전망을 좀 보겠습니다.
봉은사가 다 보여요, 지금. 보면.
먼저 여기가 마루고요. 그리고 마루가 직사각형이어서 구조 좋은 것 같아요.
네.
오, 봉은사가 그냥 내려다 보여요, 이렇게.
경기고도 보이고, 코엑스.
어, 그리고 여기 코엑스고 다 보여요. 무역센터, 인터컨티 호텔 다 보이네요, 여기서.
네, 여기가 기, 기본적으로 그리고 여기가 지대가 되게 높아요.
강남이 그냥 다 내려다 보이네.
그래가지고 저런 데 보면 무역, 무역센터 이런 데가 훨씬 높은데, 근데 별로 큰 차이가 없어 보이잖아요.
아, 어, 그렇네, 그렇네. 아, 이렇게 내려가 있으니까 길이, 아,
네. 대신 안 좋은 건 여기를 걸어서 올라면 힘들어요.
현대주택단지네?
근데 현대주택단지.
어, 현대주택단지도 보이네요.
오, 다 보인다.
현대주택단지가 강남에서 사실 제일 잘 사는 동네인데 여기가 여기 현대주택단지예요.
네. 저 앞쪽에. 네.
여기가 이제 삼성동 한복판에 있는 주택단지인데 여기 부자들 엄청 많이 살아요.
저기가 그 일종 전용인데 평당 5천만 원 정도예요.
음, 어 진짜 비싸다.
네, 비싸죠. 전용이라서 용적률도 얼마 못 짓는데, 예, 진짜 삼성동이라서.
삼성동이어서 그래. 진짜 삼성동이니까. 지금은 그렇게 소음이 막 들어오고 이러진 않거든.
그쵸?
이게 창이 이중창이 아닌 것 같아.
예. 예, 얇아요.
아
되게 얇아요.
네.
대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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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영전 씨가 이렇게 쳤는데 창이 흔들려요.
그러니까.
진짜로 흔들려. 여기 손 대고 있어.
네.
손 대고 있어. 손 대고 있어 봐. 손 대고 있어 봐.
오, 진동이 와요.
창이 흔들려. <laughs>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 나 되게 충격받았어. 내가 생각하는 아이파크가 아니었어. <laughs> 내가 생각하는 아이파크 이런 게 아닌데.
저도 제가 생각했던 아이파크 아니었어요, 이게.
최고급 강남이 막 그런 느낌인데.
네.
어, 이게 아닌데.
네, 저 뒤, 뒤쪽, 예.
어쨌든 여기가 마루고 소개 좀 해줘, 너가.
아, 네. 여기가 거실이고, 이제 여기가 다, 다이닝 룸, 저쪽이 주방.
음, 다이닝 룸. 아, 이쪽이 주방. 근데 나는 여기 구조는 되게 마음에 들어.
예.
네,
구조는 좋아요.
여기가 딱 뚫려 있고 강남이 싹 내려다 보이면서 직사각형에 딱 이렇게 다이닝 룸 있고 이렇게 딱 돼
구조 되게 좋
그리고 저쪽은 또 한강 view거든요.
있고. 아, 여기는 한강이 보이네요, 이렇게.
예.
만약에 한강을 바라보고 있으면 거실이 그게 더 비싸겠다, 가격은.
그렇죠, 그렇죠.
진짜
훨씬 비싸죠.
그치?
비싸겠다.
예.
어, 거기는 비싸겠네. 여기 view 되게 좋다, 여기도.
네. 네.
어.
이쪽으로 들어오면 서재, 서, 원래는 여기가 서재고요.
아, 서재.
네. 이제 화장실, 그리고 여기가 마스터.
아, 화장실. 아, 마스터 룸. 아, 저기가 이제 안에 이제 베란다 같은 데인데 저기서도 이제 city view가 보이고 마스터 룸에서
마스터 지금 문이 없어서. 네. 네. 네.
음.
이게 보니까 구조가 다 직각이네.
네.
방이 다 직각으로 생겼네.
그런 게 되게 좋아요.
어, 되게
그거는 좋다. 어,
네.
깔끔하게 되게 좋다, 구조가.
깔끔하게 정사각형으로 돼 있는 건 되게 좋다.
네.
네.
구조가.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드레스룸 다 막아놨어요.
모난 게 하나도 없이 완전 깔끔해, 그냥.
이렇게. 여기가 62평이면 전용 면적이 한 50평 정도 될 거 아니야?
네, 구조는 좋아요. 이게 전용 면적이 꽤 잘 빠진 편이긴 해요. 제가 정확히 모르는데.
음, 음,
그리고 이쪽에 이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네.
음, 여기 화장실 하나 더 있고 여기에 방이 총 그러면 4개네?
이거 방이, 네. 뭐, 네 개.
여기서도 city view가 보이는구나.
움직여져?
네, 되죠.
우와.
여기서도 city view가 보입니다. 봉은사가 바로 내려다 보여요.
view는 좋은데 너무 더워요, 여기.
아, 너가 하는 말이 뭔지 알겠어. 너가 여기서 잠을 자야 되는데
네. 네.
그러네, 덥겠다.
자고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행사를 하면 소리가 들어온다는 거잖아.
네네네.
근데 확실히 어, 시청, 예, 한
살짝 열어볼까요, 한번?
근데 지금은 뭐가 없어서 하는 게.
열어보죠. 음, 지금은 뭐 이렇게 소음이 안 들려요.
네.
열어도 안 들려요. 지금은 차 소리 정도만 들리고요. 근데 여기서 행사를 하면 문을 다 닫아놔도 굉장히 시끄럽대요. 그러면 사실 살, 사는 데 있어서 좀 불편할 것 같긴 해요. 되게. 저거를 다 뜯어 고치는 게 진짜 대공사일 텐데 고층이라서 저건 어, 저걸 할 수가 없지.
아, 대공사 샤시 또 엄청 비싸거든요.
그리고 뭐 여기 화장실 하나 더 있고요.
음, 여기는 화장실 하나 더 있고.
네. 여기 이제 비슷하게 방 하나 더 있고.
음, 이 화장실 너가 쓰고 있겠네, 이거는.
네, 이쪽은 그냥 제가, 제가 다 쓰고 있어요.
아, 아, 너가 둘, 방 두 개 다 쓰는 거야?
네.
어우야, 부럽다. 방도 두 개 다 쓰고.
방도 두 개나 쓰고.
아, 여기서 다 내려다 보이는구나, 이렇게.
네.
현대주택단지가 되게 자세히 보인다.
네.
여기, 여기, 여기거든요?
저 옥상에서 뭐 하는지 다 나와 다 알겠다, 저.
예, 예, 옥상에서 뭐 하는 다 보이겠네. <laughs> 근데 여기 되게 웃기겠다. 이거 봉은사 이거 보고 있으면 되게.
그러니까요. 예. 좋은 거는 불꽃놀이가 진짜 잘 보이는 게 새해 때 불꽃놀이 하잖아요.
음, 음, 음.
정확히 일곱 개인가 보였어요. 멀리 보이는 것까지 합치면
아, 여기서?
아,
앞뒤로 해서 뭐 여기서 보이고 저 뒤쪽에서 보이고 뭐
어,
아,
롯데타워에서 하는 것도 보이고 여기
어.
아, 그렇구나.
봉은사에서도 하고 코엑스에서도 하고 뭐 저기 멀리서 하는 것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는 경기고입니다.
음.
전체가 다 경기고예요. 명문. 강남의 최고 명문 학교였던.
뭐 봉은초, 봉은중 있고 경기고 있고 뭐 그쵸.
음, 음, 음. 아이파크 가격에는 그런 학군도 상당히 영향을 미쳤겠지.
예, 상- 영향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경기고도 있고, 그치?
특히 뭐 이제 성수동이나 그런 데랑 비교해서 여기가 제가 여기가 비싼 거는
성수동 학군이 없어. 그냥 제로야, 제로.
성수동에서 이제 학군과 강남 프리미엄 붙은 게 여기지, 이제.
예, 여기 보면 이 층고도 꽤 낮습니다.
안 생. 어,
어, 맞아.
여기.
층고도 높아.
친구 좋,
예,
여긴 층고가 거의 2.8m 돼 보이는데? 그냥? 딱 봐도?
그 정도 모르겠네요.
어, 더 될 것 같은데?
2.8m 돼 보여. 왜냐면,
그냥 거의 이거 빼고 하면 거의 3 가까이 되고, 예, 2.
그치, 그치.
원래 보통 2.4에서 2.5?
그렇죠, 그렇죠.
네.
2.4에서 2.5가 제일 일반적이고, 우물형 같은 경우는 2.8 될 것 같아, 그냥.
네, 일반적인데, 네. 네.
여기 우물형 같은 경우. 어, 구조 좋고, 층고 높고, 장점이네.
구조 좋고, 층고 높고, 네.
그리고,
솔직히 그러니까 내부에 인테리어 다 해서 들어오면은 되게 내부는 좋긴 하겠죠.
음, 음, 음.
어, 그러네. 야, 여기도
인테리어
네, 구조도
되게 높다.
싹 하면, 어,
괜찮으니까. 예.
여기 되게 높다.
층고가 높아.
네, 확실히 높다.
여기 보면, 보통 내가 손 그냥 하면 닿거든? 근데 어, 여기 안 닿는 거 보니까, 어, 오케이.
맞아요. 진짜 높다.
아, 오늘 아이파크를 자세히 밑에 조경부터 집 내부까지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요.
내부까지도 너무 좋았어요.
이제 정리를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와가지고 느낀 게 일단 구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딱 다 정사각형으로 돼가지고 딱 진짜 효율적으로 잘 빠진 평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다음 층고가 너무 높아서 네, 아, 여기서도 딱 보면 층고가 높은 게 되게 느껴지고 되게 약간 쾌적하다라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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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네,
네. 근데 다만 이제 창호를 보니까 창호도 흔들리고 약간 위험하다라는 생각.
음.
아니 이거 예전에 헬리콥터 박을 때 창호 다 깨졌을 것
예.
아, 예, 맞아요.
같은데?
그니까, 그니까.
그때 다 깨졌죠.
네, 네, 그런 게 아쉽고
예.
음,
그렇다고 또 이거 샤시까지 바꾸기에는 너무 큰 리스크가 있을 것 같고 저는 근데 약간 올드하긴 한데 나쁘지 않은데요?
음, 음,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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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쁘진 않죠. 예.
엄청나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음, 인테리어만 어느 정도 포인트만 주고 좀 하면 아, 내부는 나는 괜찮을 것 같아.
네, 맞아요. 포인트만 주면 될 것 네,
근데 사실을 다 뜯어 고치긴 쉽지는
네.
네, 맞아요.
않으니까 저거는 구조적으로도 치명적인 단점인 것 같고 어, 청담역이 바로 앞에 있고 해가지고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편한데 내가 볼 때 그건 큰 장점은 아닌 것 같아.
네, 맞아요.
왜냐하면 강남에서 아이파크 정도 되는 50평, 70평 사는 사람이 지하철 이용 안 할 것 같아. 라이프 스타일하고는 안 맞아 사실. 솔직히 60, 70평 이상 살면 그거 신경 안 써. 내가 볼 때는 그래. 어, 내가 볼 땐 그렇고 어, 전혀 신경 안 써.
어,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네.
그래도 삼성동 아이파크 하면 강남에서 최고급 아파트.
네임밸류만큼은 진짜 무시할 수 없어요.
어, 제일 부자 아파트.
제가 이제 아이파크 최대 단점이 커뮤니티도 없고 갈 수 있는 데가 너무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그리고 내가 여기 보니까 타워팰리스 앞에 그 양재천에서 산책하고 막 이런 게 되게 좋잖아. 근데 여기는 산책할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긴 그나마 이제 저쪽 삼익 쪽으로 빠지면은
탄천 가야 되나? 아,
음.
한강으로 갈 수는 있어요.
꽤 멀, 멀잖아, 사실.
꽤 멀죠, 꽤 멀죠. 한 걸어서 15분?
그치. 그치. 그러면 생활권은 아니야.
네, 그렇죠. 여기는 장점은 어쨌든 이 청담 쪽을 뭐 걸어서는 못 가지만 그 가깝게 갈 수 있다.
음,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뭐 이용한 커뮤니티조차도 없고 커뮤니티는 기본이잖아요 요즘 아파트에.
네,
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랑은 굉장히 달라서 좀 당황스러운데 커뮤니티는 되게 잘 돼 있을 줄 알았어.
맞아요.
커뮤니티도 잘 돼 있고 난, 어, 난 수영장도 있을 줄 알았어.
저도 뭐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헬스장 하나 있으면 끝이야.
헬스장도 되게 작아.
맞아.
사우나실도 없잖아.
없죠.
커뮤니티에 뭐 사우나라든가 수영장이라든가 뭐 이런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성이 있는 게 진짜 중요하고 삶의 질에 되게 큰 영향을 미치거든. 아무리 이용을 가끔 한다 그래도. 그거 진짜 치명적인 단점인 것 같고 생각도 못했어. 아이파크 그게 없을 줄이야.
네,
난 다 있을 줄 알았어. 당연히. 이 정도 가격이면 당연히 있겠지 생각을 했는데 없고 생각보다 밑에서 이용할 수 없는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상가들이 하나도 없고 어, 다 망해서
네, 그렇죠. 있던 것도 거의 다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예, 장, 장,
없어지고. 네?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단점이 좀 더 부각될 것 같아요.
어, 저도요.
네.
요즘 아파트들이 너무 잘 짓거든.
여긴 재건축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여긴 재건축 할 수가 없어.
네.
사실상 예,
용적률 때문에.
그래서 부각된다라고 봤을 때 점점 좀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가지 않. 근데 위치가 너무 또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위치가 좋은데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남 최고가 가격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는 난 대체제가 없기 때문이라고 봐.
맞아요. 딱 그래서 그것 때문에 유지는 될 것 같긴 한데 이런 거 막 안 누리는 커뮤니티 많이 안 쓰는 사람 몰라도 젊은 층들은 계속 커뮤니티를 이제 많이 쓰려고 할
어, 그러니까, 음, 음, 음,
네.
텐데 그거를 봤을 때는 좀 장기적으로는 대체제도 생기고 또 변화도 좀 생기면 과연 이건 어떻게 이 약점을 커버할까 여기서 대책이 좀
음. 그래,
근데 약간 예, 그래서 아이러니한 게 어쨌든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자녀들이 독립하고 이러면 그래도 사시는 분들 있지만 한남동 이런 데로 많이 나가세요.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네. 음. 아,
여기 예, 여기 되게 복잡하고
너희 집도 그렇잖아.
맞아요.
솔직히 뭐 위치가 좋다고 해도
음,
음.
그거는 좀 젊은 세대가 좋아하는
음.
음, 그치.
위치지 어르신들이 좋아할 위치는
정답,
맞아요.
아니다 보니까
그치. 내가 나인원 분양받을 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 삼성동 아이파크에서 되게 많이 왔대.
음.
실제로 분양도 삼성동 아이파크나 여기 고급 빌라 사는 사람들이 많이 분양받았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한남동에 있는 최고급 주거촌, 뭐 더일이라든가 나인원이라든가 이런 데로 수요가 좀 이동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지 않나. 여긴 너무 불편하거든, 사실 살기.
맞아요. 그 앞으로도 오히려 또 그런 신흥 최고급 주거촌으로 생기면 그쪽으로 이전할 가능성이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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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이제 재건축이 안 된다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좀 뺏기고 맞아요.
네.
그렇죠.
여기 커뮤니티 시설을 어떻게 좀 다 같이 해가지고 바꾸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여기 돈 많은 사람도 많은데 좀 각출해서 <laughs> 커뮤니티 좀 만들어버리면 안 되나?
네. 네. 차라리 돈, 네, 맞아요. 아니, 밑에 죽어 있는 공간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다가 수영장도 좀 만들고 뭐 그 사우나실도 만들고 그거 400 몇십 세, 470세대가 그런데 나눠내면 그거 얼마 안 들거든.
네, 맞아요.
근데 일단 또 하나 변수가 이제 여기 GBC가 생기잖아요.
아, 그치.
네.
그러면 어떻게 될지 사실 유동인구는 많아지겠, 근데 유동인구도 여기까지는 안 올라와요.
그러네. 아, 그거 생각을 안 했네. 네. 아, 그렇죠.
음.
예, 일단, 예, 여기는
아, 여기도 오르막길이잖아. 근데 걸어 올라가기 싫거든, 여기. 유동, 유동인구가 아니지.
근데 삼성동 아이파크 사는 사람들은 GBC 생기면 싫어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 부동산 관점에서 봤을 때 GBC의 뭐 혜택을 받아서 뭐 잠실이 오르네 뭐가 오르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거는 직장인들 관점이고 여기 사는 사장님들이 GBC 생기면 뭐 행사 많아지고 그리고 막 유동인구 많아지면 엄청 복잡해질 텐데
그럴 것 같아요.
여기 안 그래도 더 복잡해져.
어 그러니까
그리고 공사 자체가 장난 아닐 거예요. 뭐 GBC 말고 뭐 그 밑에 천지개벽
네.
어마어마하게 공사를 할 텐데
그리고 여기가 협- 그 보통 원래 한전 있을 때 근처에 협력업체가 엄청 많았어요.
그거 있잖아요. 뭐, 예.
음, 음, 음.
근데 이번에도 현대차 들어오면 현대차 주변에 협력업체들이 엄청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 그럼 그 사람들이 출퇴근만 해봐요. 교통 지옥되지. 그리고 뭐 사람들은 여기가 GBC 들어오면서 환승역 생기고 교통이 엄청 좋아진다 하지만 아이파크 사는 사람들은 전철 일반적으로 안 타. 다 기사 두고 있거나 자기가 운전하거나 이러는데 그게 절대 교통이 좋아지는 게 아닌 거지.
맞아요.
환승역 생긴다라고 해서. 복잡해만 지는 거지. 근데 나는 그래서 GBC 같은 거 들어오면 오히려 여기 고급 주거촌에는 안 좋은 영향이다라고 난 생각해 나는.
어, 확실히 안 좋을 것 같아요.
어, 어쨌든 뭐 오늘 뭐 모든 얘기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분량의 한계도 있고 뭐 후배한테 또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면서 오늘 촬영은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삼성동 아이파크는 뭐 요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